자, 그리고 또 중요한 거, 또 제가 쉬는 동안 또 무슨 일이 있었죠. 뭐냐? 하... 모르실 분들도 조금이라도 있을 것 같은데, 이제동님이 저희 클랜에 들어왔습니다. 와, 이천! 와, 우리 무베라 형님 이천 개 감사합니다. 와, 우리 무베라 형님. 아, 우리 무베라 형님 이천 개. 아, 우리 또 바바 형님 또 천백십만 개. 아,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진짜. 아, 감사드립니다. 진짜. 감사합니다. 그래서, 예, 이제동님이 저희 클랜에 들어오셨어요. 이제동님이 저희 클랜에 들어오셨고요. 중요한 건 오늘 데뷔전이십니다. 그 데뷔전은, 아, 우리 또 바바 형님 또 천백십만 개. 그 데뷔전은 브이에스 네옥스랑 오늘 데뷔전을 하실 겁니다. 그리고 중요한 거, 제동님이 무제이디를 굉장히 쓰고 하시, 하시고 싶어 하셔가지고 무제이디 들고 있는 사람이 봉준씨 이거 가지고 싶으세요? 그래요. 십만 원만 주세요. 아니, 하, 근데 씨, 아이디 하나에 좀 십만 원은 좀, 하, 오만 원으로 좀 해주시면 안 될까요? 아, 좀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어쩔 수 없고 그냥 제가 이거 아이디 쓸게요. 알겠, 알겠습니다. 아, 그냥 제가 십만 원 바로 붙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예. 바로 십만 원에 아이디 샀습니다. 그래서 무 제이디 제가 지금 들고 있는 상태고요. 예. 하, 저 진짜 오늘 좀 약간 큰 마음 좀 먹어볼게요. 뭐냐, 저 진짜 제동님 너무 어려워요. 예. 제동님 진짜 너무 어렵고, 하지만 제동님 이제 들어오셨는데 혹시 잠시라도 일 초라도 통화되냐고 여쭤보고 싶은데 너무 실례 안 하겠습니다. 예, 너무 실례입니다.
자, 일단은, 예, 그렇게 됐고, 일단 오늘 이제동님 데뷔전입니다. 예, 이제동님 데뷔전이고, 오늘 무대 네옥스 원래 여덟 시에 하기로 했었는데 한 시간 늦춰졌어요. 왜냐면 그 종족 최강전이 있어가지고, 예, 종족 최강전이 있어서 아홉 시에 하거든요, 여러분들. 아홉 시에 하는데 오늘 여러분들 진짜 정말 그냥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레알 마드리드랑 바르셀로나랑 붙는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 진짜로. 예, 정말로다가 레알 마드리드랑, 예, 바르셀로나랑 진짜 붙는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정말이에요. 왜냐면 오늘 거기에 태경이 형 원래 안 나온다 했잖아요. 오늘 태경이 형도 나와요. 예. 왜냐면, 예, 이제 그 태경이 형이 오늘 된다고 했는데 다 찼잖아요. 근데 솔직히 이거는 여러분들을 위한 이벤트 경기죠. 철, 이제 기뉴다 형이 그 만든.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라도 더 좋은, 어, 재밌는 경기 보기 위해서 보성이 형이 이미 엔트리를 냈지만, 혹시 봉준아 이렇게 카톡으로 왔다, 혹시 봉준아, 아, 태경이 형 된다고 하는데 혹시 이거 엔트리 바꾸면 좀 너무 너한테 민폐겠지, 이렇게 말이 오더라고. 그래서 저는 그런 거 생각 안 하고, 어, 당, 당연하지, 당연히 돼, 오케이, 당연히 되지. 어, 그렇게 해가지고 태경이 형이 오늘 나오게 됐어요. 네, 왜냐면 이게 뭐 상금도 걸려 있는 거지만 여러분들이 이렇게 이렇게 빅매치 보고 싶다, 이렇게 이렇게 빅매치 보고 싶다, 어, 그래가지고 이제 하는 거니까 오늘 엔트리 여러분들에게 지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제동님 전화.
여보세요?
아, 제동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아, 제동님 오늘 그 제가 오늘 일주일 동안 방송 쉬다가 이게 저, 저희 방 팬분들은 제동님이 그 무클랜 들어온지 모르는 사람이 조금이라도 있어가지고, 아, 제, 예, 그래서 제동님 목, 그 전화 통화 한번 하면 좋을 것 같다 해서 제가 전화 드렸는데 너무 실례입니다.
예. 아, 아, 그래요? 네네.
죄송합니다.
아, 그렇구나.
예. 예, 아, 제동님 일단, 아, 무클랜 들어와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아, 아닙니다.
아, 그리고 오늘 무클랜 데뷔전이신데 네옥스랑 하는데 혹시 좀, 어, 맞붙고 싶은 상대 있으신지.
예, 예. 아, 그냥 상관없어요.
아! 아니, 그런, 이런 말씀 드리면 안 돼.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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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어랑 해도 상관은 없는 건가요?
아니, 상관없어요. 그냥 아무나 근데 뭐, 어차피 엔트리 짜서 붙는 거니까.
아, 네, 아, 아, 네, 알겠습니다.
상대가 누구, 뭐 한,
아, 제동님 알겠습니다. 그 제동님 그 다름이 아니고 이제 제가 어쩌다 보니까 감독이 됐고 이제 제동님이 이제 이렇게 돼, 돼버렸는데 그, 아, 제가 나중에 기회가 된다면 형이라고 한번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 예. <laughs> 예, 예. 예, 그, 봉준님 몇 살이죠?
아, 아, 저 스물, 스물일곱 살요.
나이가? 아. <laughs>
<laughs> 아, 제동님, 그럼 오늘, 예, 오늘 뵙도록, 오늘 좋은 경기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제동님.
예, 그렇게, 예, 예. 알겠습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들어가세요, 형.
예, 네.
네. 어, 씨! 아, 제동님은 진짜 보미보다 더 떨려. 아, 진짜로. 아, 진짜. 와, 내 제일, 요즘 제일 어려운 사람이 딱 두 명 있거든요? 예? 봄이랑 제동님? 예? 와, 아, 진짜 제동님은 진짜 봄이보다 더 떨리는 것 같아. 아, 나 지금 심장 터질 것 같아, 진짜로. 와, 씨. 자, 일단은, 그리고 오늘 엔트리 선발에 대해서 좀 말들이 많더라고요. 예. 왜 이제 쓰는 사람만 쓰냐, 어, 뭐, 몽이라든지 아니면 변현제라든지 이제 다른 이제 선수들한테 좀 기회를 줬으면 좋겠다라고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시던데, 제가 이제 그 무, 무클랜 단톡방이 있어요. 단톡방에 있는데 처음에 이제 말했을 때 이렇게 엔트리 짜고 못 나가는 선수는 다음 백근전 때 다 나가시니까 걱정하지 말라고 이렇게 했는데, 일단은, 예, 뭐 잘해도 칭찬받는 건 감독, 못해도 제일 욕먹는 건 감독인데, 예, 오늘 좀 제가 임의대로 이렇게 편성을 했는데 좀, 음, 안 입고 오신 분들은, 예, 보지 마세요. 예. 어. 아니, 예. 아니, 진짜로. 아니, 보지 마세요. 예. 어. 그러, 그러시면 좀 될 것 같습니다. 예. 자, 일단은 엔트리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엔트리가 아니라 로스터입니다. 오늘 로스터. 예. 오늘 로스터입니다. 이거 하고 송원가 할게요. 네옥스 일단 이영호, 김택용, 김정우, 조일장, 홍구, 김윤중, 송병구. 이 중에서 한 명은 아마 잘릴 거예요. 그건 잘 몰라서 이렇게 적어 놓은 겁니다. 예. 그리고 저희 무클랜. 자, 일단 중요한 거는 홍구에서 좀 약간 피식하시는 분들인데, 홍구 요즘 괴물이에요. 진짜로. 예. 홍구 요즘 괴물이에요. 진짜. 홍구 요즘 존나 잘해요.
그리고 저희 이제동님 말할 것도 없죠. 예. 말할 것도 없습니다. 예. 그리고 도재욱 말할 것도 없습니다. 그리고 김성현, 그 다음에 김민철, 그 다음 박성균, 그 다음 정윤종. 저희 만만치 않습니다. 예. 저희 안 밀려요. 진짜. 저희 만만치 않고요. 저희 안 밀리고요. 진짜 오 대 오입니다. 예. 진짜 안 밀립니다. 음, 정말 안 밀려요. 안 밀려요. 예. 자, 일단 정윤종 애매한데라고 하시는데 안 밀립니다. 예. 안 밀려요. 자, 그리고 중요한 거는 이게 저희가 홈이다 보니까 이제 챔스 같은 경우에도 홈 어웨이 특권이 있잖아요, 여러분들. 저희가 오늘 무홈이거든요. 뭐냐? 이 무홈 특권이 뭐냐? 첫 번째 경기 엔트리를 저희가 정할 수 있습니다. 예. 일 경기를 지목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 선수가 나와서 저희가 우리 선수를 내면 되는 겁니다. 예. 첫 경기를 지목을 할 수가 있어요. 자, 일단은 뭐, 뭘 가자, 뭘 가자라고 하는데, 어, 호, 그 이벤트 경기지만 여러분들에게 좋은 매치를 보여드려야 되지만 조작, 그리고, 그리고 또 중요한 거는, 어, 너무 티나게 이 매치를 만드는 건 재미가 없어요. 전 그렇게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저희는 오늘 이기려고 할 겁니다. 그것도 아등바등 존나. 예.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일 경기 삼 일 전부터 준비했습니다. 예. 일 경기, 예. 삼 일 전부터 준비한 사람이 있습니다. 그렇게만 좀 알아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아홉 시에 시작하고요, 여러분들. 예. 아홉 시에 시작하고, 오늘 네옥스 대 무, 무 대 네옥스. 많은 기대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오늘 이제동님 데뷔전인데, 예. 오늘 이제동님 데뷔전인데, 오늘 진짜 이거 잘 봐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자, 아까 전에 제가 말씀드렸었던 일곱 시에 소원권 드린다고 했지 않습니까? 누굽니까? 일곱 시에 소원권 드린다고 했거든요.
바바 형님? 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바바 형님 마지막에 엄청 많이 쏘셨어. 바바 형님 소원권 말씀해주세요. 예. 잠시만 얼릴게요, 여러분들. 잠시만요. 바바 형님 말씀해주세요. 얼릴게요. 그리고 담배 한 대만 필게. 형님 말씀해주세요. 아! 오케이, 좋습니다. 그러면 형님들 소원권 뭘로 쓸지 도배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가겠습니다. 자, 그리고 모르시는 분들이 있는데 하나 말씀드릴게요, 여러분들. 제가 일주일 동안 진짜 솔직히 말해서 방송 생각 안 하고 쉬었긴 쉬었는데 아무리 방송 생각 안 했겠습니까? 대박을 하나 내야죠. 월요일날 봄이랑 합방 있습니다, 부산에서. 아, 우리 천백십한 개. 아, 우리 바바 형님 천백십한 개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그리고 누구랑 합방, 누구랑 합방은, 어, 그, 다른 사람들 의견을 물어봐야 되니까 그냥 나로 할 수 있는 걸로 해, 형님들. 어, 나로 할 수 있는 걸로 해. 나로 할 수 있는 거 알겠지? 어. 오케이, 금연, 일단 금연 넣을게, 오케이. 금연, 근데 뭔데? 죽을 때까지 금연이야? 아니면, 아니, 금연을 왜 쳐? 미친 새끼인가. <laughs> 금연, 염색, 아이, 씨발, 염색 이거, 씨발, 어제 한 거라고, 어제 아래 한 거라고! 말 같지도 않은 소리 하고 있어. <coughs> 금연. 그리고, 그리고 또 뭐 있어? 염색요? 와, 씨. 오케이. 와. 예? 탄성금지? 하, 진짜.
자, 형님. 형님 말씀해 주십시오. 형님 몇 번이십니까? 말씀해 주세요. 이 번요? 이 번 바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잠시만. 잠시만 십구 좀 걸게요. 아, 씨발, 이거 하기 전에, 씨발. 이거 펩시라고? 펩시 아닌데? 펩시 아니야. 아씨. 펩시는 이거겠지. 아, 나 씨. 장난치냐, 씨. 아, 오케이, 좋았어. 이거 가자. 아니, 그리고 멸망전 공지 떴다면서요, 여러분들. 예. 뭐라고요? 잠시만요. 봉준아, 월요일 합방 꼭 무튜브에 올려줘 부탁할게 라고 하시는데, 아, 무튜브에 올릴 겁니다. 올릴 겁니다. 예. 자, 근데 월요일날 여러분들 중요한 건 낮부터예요. 낮부터. 예. 낮부, 낮부터 하거든요, 여러분들. 낮부터 하니까 어, 휴가 다 쓰시고 오세요. 저녁까지 하긴 하는데 초저녁까지 하거든요. 예. 그렇기 때문에, 예. 낮부터 오세요. 낮부터. 예. 어, 휴가, 휴가 쓰고 오세요. 휴가 쓰고 오세요. 예. 몇 시인지는 내가 일요일날 정확하게 공지해줄게. 어. 뭐라고? 커플 데이트 하자. 아니, 근데 이런 말 하기 그런데 내가 오늘 그 혜정이랑 그 따기 형 그 하는 거 봤거든요?
와, 그 라디오스타 봤는데 김범수가 보고 싶다 부르는 거는 진짜 거의 핵 쓰는 거랑 똑같다며. 와, 근데 그 형 씨발 무슨 노래방 들고 노래방 데리고 가가지고 노래 부르는데 와, 핵 쓰더라 씨발. 그 말이 되냐 그게? 어? 와, 나 진짜 핵을 쓰더라. 어. 그거 어떡하냐. 그 여자 입장에서는 그거 그냥 어, 뻑 가는 거야 그냥. 와, 치트키를 쓰더라 진짜. 와. 와, 나 소름 돋아가지고 진짜. 씨. 그래서 저도 여러분들 중대 발표 하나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이제 써야죠. 저도 이제 치트키를 써야죠. 예. 저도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주신 치트키 쉬는 동안 벤츠 질렀습니다. 계약하고 왔어요. 이거야! <laughs> 아니 근데 어 까브리는 어 은호랑 얘기해서 안 하기로 했어. 어 그래서 은호랑 얘기해서 벤츠 E클래스 했으니까 여러분들 어 그걸로 싸우지 마시고요. 예, 까브리는 은호랑 얘기해서 안 한 거니까 예, E클래스로 하, 했거든요. 그리고 시간이 너무 많이 걸려요. 예, 그래서 오늘 계약을 했어요. 완벽하게. 예, 오늘 계약을 완벽하게 해가지고 차 이 주 걸린다네요. 예, 이 주 뒤에 벤츠 E클래스 예, 옵니다. 음, E클래스 신형요. 예. 하... 그리고 이거 했어. 봐봐. 무슨 색 했냐고 했는데 무슨 색 했게? <laughs> 무슨, 무슨 색 했게? 은색 했는데? 왜? 왜? 나 이, 이건데? 왜?
나 이, 이거 했어. 이, 은색 했어. 구라고 흰색 했습니다. 예, 흰색 했고, 그 다음에 안에 시트, 안에 시트 이거 했어요. 잠시만요. 안에 시트 이거 했어요. 어, 이거 이 색깔 했어요. 안에 시트도 고를 수 있거든요. 어, 브라운 했어요. 잘했어? 어, 안에 시트 브라운 했어. 어, 이 색깔 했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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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어, 브라운 했어. 브라운 했어. 오케이. 아, 일단 여러분들, 아, 너무 고맙습니다. 아, 근데 하, 이런 거 솔직히 방송에서 좀 약간 숨기는 사람들이, 비제이들이 있을 수도 있겠지. 근데 나는 여러분들 때문에 타는 거니까 그냥 이제 샀을 때 바로 말씀을 드리려고 했거든요. 아, 근데 여러분들 진짜 삼 년 전에 택, 그 뭐야, 지하철이랑 버스비 없어가지고 걸어다니던 저가 여러분들 덕분에 하, 벤츠 탔습니다. 타고 다니게 생겼습니다. 아, 진짜 고맙습니다. 진짜 고맙습니다. 정말 고맙습니다. 예. 아, 정말 진짜 고맙습니다, 여러분들. 예. 아, 이번 연도 좀 많은 걸 이루는데, 일단 집도 샀고, 그 다음에 이제 제가 항상 말했다시피 집 사고 나서 어, 차는 좀 약간 천천히 생각해보겠다라고 했는데, 예, 이렇게 됐습니다, 여러분들. 예, 아, 감사합니다. 진짜 너무, 예, 아, 진짜 너무 감사드립니다, 여러분들. 예, 여자는, 예, 제가 조만간 알아서, 예, 신부감 얻을게요. 음, 그렇게, 예, 됐습니다, 여러분들. 벤츠 E클래스 여러분들, 예, 질렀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근데 이게 여러분들 뭐 현금으로 산 게 아니라 리스예요. 예. 아, 우리 또 바람이 형님. 아, 우리 바람이 형님. 아, 우리 바람이 형님 또 칠백칠십칠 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진짜. 아, 감사합니다. 예, 리스예요, 리스. 예, 제 차가 아닌데 그래도 뭐 리스니까 그래도 그렇게 좀 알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일단 뭐 쉬는 동안 좀 많은 일들이 있었는데, 뭐 벤츠도 샀고, 그 다음에 뭐, 예, 많은 일들이 있었는데, 자, 일단 사다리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갑시, 갑시다. 아! 케이 파이브는, 네, 팔 거예요. 음, 왜냐하면 우리 동생을 줄까 생각했는데, 이 새끼가 진짜 좀 약간 뭐라고 해야 되지?
하, 안 돼, 안 돼. 주면 간 커질 것 같아. 어, 진짜로. 간 커질 것 같아가지고 안 돼, 안 돼. 그래서 이거 케이 파이브는 팔 거예요. 예. 얼마에 파냐고 하시는데 천만 원요. 예. 제가 이천이백에 팔았는데, 아, 샀는데 천만 원, 천만 원. 예. 천만 원. 아니, 왜? 왜 물음표야? 저거 오만 킬로 탄 거야. 그리고 풀옵션. 어. 사고차 아니야. 사고차 아니에요. 예. 사고차 아니에요. 사고 차량 아니에요. 사고 차량 아니에요. 산지 몇 년 됐는데라고 하는데 일 년 조금 넘었어요. 예. 일 년 조금 넘었어요. 일단은 제가 그건 알아서 팔게요, 여러분들. 아시겠죠? 그건 제가 알아서 팔게요. 알아서 팔게요. 예. 자. 아, 무슨 냄새 차라니요. 무슨 소리세요, 씨. 아니, 근데 나 깜짝 놀란 게 이노기 형님은 그 자기가 자기 보고 달라고 하고 맥힘 형은 자기 케이쓰리랑 바꾸자고 하고 미친 새끼들 존나 많네 진짜. 잠시만. 누구냐? 어. 금연, 그 다음에 탄산, 염색. 어. 아, 나 깜짝 놀랐네 진짜. 아니, 그리고 어저께 무엔터끼리 밥 먹었거든요. 예, 제가 이제 쉬, 쉬는 날 마지막인데 무엔터끼리 좀 약간 컨텐츠 얘기도 할 겸 밥 사줬는데, 아니 기뉴다 이 미친 고토상이 뭐 저기 인욱이 형님이랑 진지하게 호프집을 차리겠대. 그래가지고 아 그런가 보다 하는데, 봉준아 보증금 좀 내줘야겠다. 아, 미친 새끼들이에요 진짜로. 예, 아니 보증금을 좀 내달래. 와, 나 씨. 보증금을 내달래, 보증금을. 가자. 자, 형님 이 번이시죠?